서산에서 펼쳐지는 퓨처스리그 성장 스토리.
날씨로만 표현하면 코치님은 폭염이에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좀 이렇게 경기 있는 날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시는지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썸머리그라 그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게임 할 때는
네. 네. 그 저녁 경기가 좀 더 나으시죠?
아무래도 여름이 좀 더우니까 예, 아무래도 나이트 게임 하면은 뭐 시원한 것도 있지만 그 일 군 올라갈 선수들이 야간에 나이트 게임 또 적응하는 것도 좀 문제 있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일곱 개 딱 뛰고 끝냅시다. 알겠지? 예. 그리고서는 우리 밴드 오늘 밴드까지 해주고.
그래도 오늘 습도가 없다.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관리하는 입장이니까 선수들이 워밍업 하거나 뭐 훈련하면서 제가 나름 컨디션을 보죠.
네.
저 선수가 지금 컨디션 어떤가, 아니면 뭐 심리적으로나 사생활적으로나 <laughs> 고민이 있나.
음. 네. 네.
어린 선수들이 많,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고 있어요.
네.
응.
요즘 고민이 많은 선수가 누구예요?
김기중 선수
어떤 부분이?
모르겠어요. 얼굴 빛이 별로 안 좋아요. 음, 고민이 있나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사춘기인가? <laughs>
요새 기중 선수 사춘기라고 하더라고요.
저요?
어떤 거에서 나오는지.
내가 사춘기야? 제가 얘랑 계속 붙어 다니거든요. 그래서 얘한테 물어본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좀
근데 기중이가 요즘 바뀌긴 했어요. 좀, 조금 건방져졌다 해야 되나? 좀 그래요, 기중이.
그게 사춘기야? 저는 좀 요즘에 조용하게 지내고 있거든요, 그냥. 그래서 코치님께서 그러신 건지 뭐 제가 잘 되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그냥 좀 생각이 많아졌다 해야 되나? 그냥 요즘에 좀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오는 게 나이가 상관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쵸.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열심히 하고 있어서 본인들이 노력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뭐 그게 항상 얘기를 하면은 노력을 하는 건 좋은데 잘 되는 방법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항상 강조를 하죠.
네.
예.
근데 아까 코치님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빨리 빛을 보면 좋겠다고 하셨잖아요.
네.
선수들도 그런 면에서 약간 조급함이 있나요?
아, 있죠. 선수들은 더 심하죠. 자기가 이제 뭐를 기술적인 부분을 이렇게 파고들어서 하나를 뭐 약간 수정을 한다든가 교정을 한다든가 하다 보면은 그 결과물을 빨리 보기를 원해요.
음, 네.
정말 이게 딱 어, 이, 이거 괜찮다 왔으면은 조금 더 길게 노력을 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얘기를 해요 항상.
음.
예.
And I'll try my very best. At times it feels like life is just a test.
아, 근데 지금 볼이 나쁘진 않아. 좋아. 좋은데 네가 스스로 안 좋아 안 좋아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예전에 고민 어, 있다고 할 때 그때도 땡긴다고 그랬잖아요. 네. 어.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나아. 지금 좋으니까 좋다고 생각을 해 자꾸. 안 좋다고 생각하지 말고. 안 좋다고 생각하면 몸이 자꾸 화내. 근육한테 좋다고 칭찬을 해줘야지 좋아지지.
조식이 반항?
그럼. 야, 너, 너, 너 안 좋아하면은 삐진다니까 얘가. 그러면 이제 키로수가 확확 주는 거야.
야, 어디 밟아 어디?
야, 빠르네, 빨리 와.
재민이 뭐 하려고?
저 이제 게임 준비합니다.
나도 게임 준비해.
네.
가, 가, 쉬어. 뜨거우니까.
맞습니다.
넌 체력을 좀 이렇게 세이브 해야 될 것 같아.
맞습니다.
어, 어떤 코치님이세요? 박정진 코치님.
날씨처럼 따뜻하신 코치님. 날씨로만 표현하면 코치님은 폭염이에요.
네.
너무 따뜻하세요.
해로운 거 아니에요? 폭염이면?
그만큼 따뜻하시다 이거죠. 코코치님.
오케이, 오케이.
야, 엉덩이에 따뜻하게 해줄게, 가자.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경기 전까지는 그럼 휴식 시간인가요?
네네네. 휴식하고요. 밥 먹고 이제 게임 또 준비해야죠. 시즌을 시작할 때는 뭐 누구나 어느 구단이나 그렇겠죠. 이기는 걸 목표로 하겠지만 작년에 저희는 이 퓨처스 리그는 육성을 기조로 좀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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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는 이기는 야구를 하면서 전력을 극대화하자 해서 초점을 맞춰서 했는데 결과가 엄청 좋았어요.
음, 음,
뭐 지금도 뭐 성적으로 보면은 잘 되고 있지만은 그걸 떠나서 선수들한테 좀 이기는 맛을 그런 습관을 들이고 선수들도 자기가 본인이 좀 책임감이 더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든 이기는 거를 좀 강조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게 약간은 자리 잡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팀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투수 파트는 특히나.
그럼 약간 올 시즌에 코치님께서 최고의 경기를 뽑아주신다면.
뭐 이렇게 선발 피처가 중간까지 잘 이어 넘겨주고 중간에서 또 마무리 넘겨줘가지고 그 톱니바퀴가 잘 맞은 경기가 몇 게임 있어요.
음, 네.
그럴 때가 되게 약간 제가 보람이 뿌듯하더라고요.
음,
예. 뭐 누가 잘 던지고 막 어, 저 선수가 잘 던져가지고 뭐 저, 저 선수 볼 좋다 이거보다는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깔끔하고 좋은 심플한 경기를 했을 때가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예.
음.
그럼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시합을 안 나간 선수들도 예, 이게 보면서 예, 서로 서- 같이 이렇게 성장을 하기 때문에 예, 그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같이 네, 네. 음. 음.
누가 잘 던지고 이런 걸 떠나서.
올 시즌 좀 눈에 띄게 실력이 향상된 피처가 있을까요?
눈에 띄게 향상된 피처는 뭐 다 일군을 갔, 갔죠.
같죠?
<laughs> 아, 네, 아, 뭐 윤산흠 선수는
<laughs> 산음 선수. 진짜 뿌듯하시겠어요, 코치님.
워낙 본인이 연구를 많이 하는 선수예요.
네. 음.
연구를 많이 하고, 음, 지금 독립야구, 그러니까 두산 베어스에 있다가 독립구단에 있다가 왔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간절함도 있어서, 예, 그런 절실함도 있고 해서 자기가 해야, 뭐를 해야 되는지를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저랑 얘기도 많이 했었지만은 한 윤산흠 선수가 제가, 제가 볼 때는 좋아진 거는 감독님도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신 걸 그게 되게 엄청 컸고, 예.
음. 아. 음.
그 후에 운동 외적으로 자기, 자기가 누구보다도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그게 그래도 조금 빨리 좀 결과가 나타나서, 예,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 정진 코치님이 저번에 찬훈 선수 인바디 보고
산음이 몇이야?
이번 거는 못 가는데 이런 애들은 십 퍼센트
이하. 일어나는 십 퍼센트 이하면 던지다 부러질 수도 있겠네요.
던지는 게 기적. 던지는 게 기적. 던지는 게 기적. 던지는 게 기적. 던지는 게 기적.
사람들이 이제 기적을 던지는 투수가 아니라 낭만을 던지는 투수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윤산흠 선수가 외출할 때 사복을 입는 거 보면 정말 낭만 있게 옷을 입더라고요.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떡해요?
어, 패셔니스타도 아니고.
아, 진짜요?
예.
왜 꽃무늬 막 이런 거 입나요?
뭐 가끔 그런 것도 보이던데.
<laughs>
예, 하여튼 뭐 선수들 사이에서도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예. 자기만의 스타일로 입는다고 옷을. 그래서 낭만이 붙여진 거 아닐까, 팬들 사이에서도.
근데 차 타고 다니세요? 차, 차키도 선물 받아가지고 이거랑 많이 받았어요.
아, 우와.
어? 진영이 형 면도하셨네요?
아까 꺼뭇꺼뭇했는데 둘 다.
에? 아 진짜 아니요, 진짜 안 돼요. <laughs> 진짜 안 돼요.
저희가 씨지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안 돼요.
네. 면도 안 한 지 얼마 됐어요?
저요? 아, 일주일 됐나? 일주일? 응.
아까는 둘 다 일어난 지 삼십 분도 안 돼가지고. 나는 일찍 일어났어. 왜 그래? 왜 나까지 늦게 일어난 사람으로 만들어? 난 일찍 일어났어. 난 일찍 일찍 일어난 사람이야. 정상이에요, 그게. 일병은 잠이 없다 사람.
어?
어? 스물, 스물여섯 살인데 누나가. 원이랑 몇 살이죠?
캐치볼 하실 때 강조하셨던 게 좀 높게 던지라고, 탄도 높게 하라고 하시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건 혹시 어떤 이유에서인지.
아, 선수들이 지금 삼 일 동안 이번 주에 실내에서밖에 연습을 못했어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어, 소프트토스 하는데 거리를 많이 못 나가가지고, 그리고 이제 외야수들 송구할 때 좀 강조하는 부분이 이제 회전에 좀 신경을 많이 쓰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높은 탄도로 좀 강하게 안 던지고 좀 탄도로 이렇게 던지다 보면은 어, 회전력이 좀 떨어지는지 휘는지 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좀 회전력 좀 보려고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럼 이제 라인 타구 같은 경우에는 그건 이제 항상 경기 전에 그런 식으로 쳐주시나요?
네.
아니면 오늘만 특별로?
아, 그러니까 좀 경험 있는 선수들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몸에 배어 있고, 이런 타구, 어떤 타구, 어떤 타구, 상황적 이런 대처 능력들이 조금 있는데, 저희 아까 유상빈 선수나 이제 안창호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신인이랑 이 년 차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 그 상황적인 대처 능력이 조금 부족해요, 아직까지는.
네.
그래서 연습을 여러 가지를 시키고 있는데, 그 상빈이 같은 경우는 원래는 대학교 때까지 중견수를 좀 많이 봐가지고, 근데 프로 와가지고 지금 좌익수, 우익수 가리지 않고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본인이 많이 소화하지 못한 포지션에 대해서 경험해보지 못한 타구들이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조금 조그마한 실수들을 많이 했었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지속적으로 하고 있죠.
음. 그 선수들이 일 군에서 이제 내려올 때 사실 좀 동기부여 같은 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좀 어떤 말씀을 해주세요?
퓨처스에 있던 선수들이나 아니면은 일 군 게임을 리뷰를 매일 하거든요. 게임 끝나면은 다시 보기에서 거의 구 이닝을 다 봐요. 그러면 이제 선수들이 잘한 플레이나 조금 미스한 플레이 같은 걸 좀 체크를 해서 당일 당일 피드백을 하는 선수들도 있고, 다음에 후에 만약에 퓨처스 내려오게 되면은 게임을 보면서 이제 부족했던 부분들 혹은 조금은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좀 얘기를 해주는 편이에요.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코치님 있으실까요? 어떤 분들 있으세요?
네, 너무 많이 있었는데 저는 지금 이제 저희 코치님도 하시고 이군 감독님도 하셨던 저희 전대영 코치님, 예, 제가 신인 때였을 거예요. 이천사 년도였는데 그날 안타를 못 쳤어요. 안타를 못 치고 이제 경기 후반에 약간 대타로 바뀌려고 하는 타이밍인데 이제 타이 코치님이었거든요, 당시에. 못 치면 내가 책임질 테니까 삼진을 먹던 무엇을 하든 자신 있게 하고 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런 기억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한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됐는데도 아직 그 말 한마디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항상 감사하죠. 그러니까 선수들한테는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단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모든 것들을 준비시켜 줄 테니까 믿고 따라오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이런 야구를 시합을 하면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다 준비를 시켜줘요, 선수들한테. 정말 하나부터 열, 열이 아니라 뭐 백, 천까지도 다 준비를 시켜주는 편이라 선수도 저를 믿고 저도 이제 같이 연습을 했을 때 선수를 믿고 항상 선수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외야수가 세 명이 시합을 나가고 있지만 나는 지금 벤치에 앉아있지만 나도 같이 시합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네 명의 외야수가 시합을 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믿고 게임에는 우리가 연습했던 것들을 연습을 해보자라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 퓨처스는 아무래도 지금 당장의 결과보다는 이제 앞으로 일 군 올라가서 정말 좋은 플레이들을 하기 위해서 지금 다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야구장 안에서 여기서는 연습했던 부분에 대해서 실수해도 좋으니까 좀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주문을 해요, 선수들한테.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나왔을 때 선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런 교감도 더 많이 되고 이런 발전할 수 있는 부분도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네.
준비한 직원 여기까지.
뭐 승리를 우리가 가져오진 못했지만은 어, 뭐 그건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육 일 만에 게임했잖아. 육 일 만에 게임했는데 어, 너무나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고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없다고 하면 어, 물론 뭐 어, 자기가 던지는데 마음에 드는 게 있고 안 드는 게 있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볼, 볼들이 다 좋았다고. 어, 볼들이 좋았는데 좋았을 때 자기가 뭐, 뭘 왜, 뭐 때문에 좋았는지를 꼭 알아야 돼. 그래야지 그게 계속 페이스가 유지되지. 그냥 오늘 좋았다고 아니면 없다고 내일 어, 내일 또 떨어졌다가 이렇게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하면은 어, 그거는 프로야구 선수로서 좀 믿음을 못 준다고. 몸이 상하고. 근데 오늘 같은 게임은 뭐 나무랄 게 없는 게임이었습니다. 나이스 게임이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래서 방망이를 끌고 나오는 그런 힘이 있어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어떻게 여기 잡아보고 공을 자꾸 옆에 옆에서 옆에서 때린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내, 내 가슴하고 배가 투수한테 보이면 안 된다고. 그래 그렇게 되면 방망이가 여기 있어야 돼. 끝에서 때려. 공 옆에서 때려. 그래야 그래야 방망이가 앞으로 가지. 이게 보여서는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이쪽으로 빨릴 수밖에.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바닥까지
딱 해가지고 형이 틀릴 거냐. 시선이 시선이 여기 있지. 그럼 이대로 시선은 시선은 그대로 가야 돼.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이봐 지금.
지겨울 만큼
이게 갔다가 지금 타워가 너랑 지금 있잖아 여기가. 그럼 그 바란스대로 잡아야 되는 거지.
자, 오른쪽. 지금 글러브 포켓에서 공 놀았어, 안 놀았어? 솔직하게 얘기해. 어? 갑자기 한국말만 안 들려? 아니, 아니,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유를 알아야지. 왜 놀았는지 알아야지. 그렇지. 만약 이쪽이면 그냥 그대로만 가면 되는 건데 공은 낮게 와서 이렇게 하는데 네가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여기서 미스가 나오는 거야. 그치? 자, 왼쪽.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대박. 아직 워밍업이야. 위에 볼 위에. 어, 나이스 타이밍. 대박. 어. 너 누구야?
모두들 안녕.
너 누구야?
내가 누군지 아니?
아닌데.
내가 누군지 아니?
아. 네, 확실한 거는 이 타이밍은 진짜 좋아졌어. 그건 인정.
당근?
스타트도 좋아지고 있어. 자. 오케이. 아우, 나이스. 좋아.
저 뛰어넘으면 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늘 잘 나왔어요?
밤에 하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네. 어, 코치님 오늘 달 보셨어요? 달 오늘 엄청 예쁜데 가려졌다.
저 볼 시간이 어디서 시작?
<laughs> 끝인가요? 오늘 하루?
아, 이제 이제 선수들 요거 이제 방망이 다 마, 마무리되면 스트레칭하고, 근데 선수는 아직 안 끝나.
아.
또 들어가서 뭐 보강하든가 뭐 아이스 같은 거 이제 치료 같은 것도 할 선수 하고 이제 그렇게 마무리되지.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코치님.
고생하셨습니다.
이 작은 불빛이 너에게 와닿길 바래. 이 작은 풀잎이 너와 눈 마주치길 바래. Beyond my dream.
칭찬받고 싶은 존재죠. 이 코치님은 특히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코치님한테 막 장난으로 하거든요. 저 코치님이랑 진짜 하이파이브 하루에 한 세 번만 했으면 좋겠다고. 그런, 그럴 만큼 제가 코치님한테 솔직히 좀 마음적으로 기대는 부분도 있어요. 좀 인간적으로도.
제가 야구를 잘하려면 꼭 있어야 되는 존재.
제가 처음 들어와서 잘 모르고 할 때 또 많이 도움 주셨으니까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도 제 첫 코치님, 투수 코치님이시니까 좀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진심으로 되게 고마운 사람, 감사한 사람. 이게 제일 진심인 것 같아요. 제일 하고 싶은 말.
저는 약간 버팀목? 네, 약간 그런 존재입니다. 저는 약간 항상 잘해가지고 일 군 무대에 가서 좋은 수비를 할 때 꼭 그렇게 고동진 코치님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가지고 나, 나중에 제가 일 군 가서 좋은 플레이 할 때 그때 되게 자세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계속 저희 투수 선수들한테 계속 다가와 주시고 재밌게 풀어주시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더 잘해서 코치님 믿음에 보답해가지고 코치님 원하시는 일 군 야구를 빨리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일단 코치님을 믿고 계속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 그러고 있으니까 좀만 더 알려주십시오.
앞으로도 실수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많이 배우겠습니다, 코치님.
어, 코치님 되게 많이 부족했는데 뭔가 코치님 덕분에 이제 수비적으로도 야구장에 나가서 되게 자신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귀찮게 많이 여쭤보겠습니다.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